안녕하세요, 네모과학입니다. 오늘 할 거는 제가 제 자신한테 숙제입니다. MX 마스터 4라는 이런 마우스가 있어요. 2025년 10월 초에 이제 출시된 새로운 마우스고요. 물론 6년 만에 나왔다고, 물론 다른 분보다는 좀 늦게 뒷북을 치는 거는 맞지만은 아무튼 제가 전 3S를 사용을 하다가 어디다가 잊어먹었는지 누구한테 뺏겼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하얀색으로 다시 구매를 해서 전 버전하고 지금 버전의 차이점하고 이런 거를 상세하게 비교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전 버전의 물건이 있어야 가능은 하지만은 아무튼 3S가 가지고 있다가 없어졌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버전으로 다시 샀고요. 박스를 뜯어보면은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간편하게 돼 있고요. 박스는 열면은 마우스, 로지볼트 수신기가 하나 C타입이 있는데요. 랩이 씌워져 있고요. 요거를 끼면은 그대로 나옵니다. 기존의 로지볼트 타입이 USB-A에서 C로 오면서 굉장히 작아졌어요. 그리고 만약에 잊어버리신다고 해도 요 로지볼트 수신기는 가까운 전자제품을 취급하는 대형 마트 같은 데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한 14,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됩니다. 물론 요 마우스 본체의 가격은 79,000원 정도의 가격이 있더라고요. 3S를 샀을 때는 제가 병행 직구로 아마 한 90,000원에서 100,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요. 지금 현재 가격이 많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다음 내년 설이나 3월, 5월쯤에 그때 가격을 노려보시는 게 조금 더 좋고요. 요 전 버전을 사용을 하다가 G 프로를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요거는 그냥 제 게임용으로 쓰고 있고요. 재밌는 거는 마우스 옆에 부분이 굉장히 많이 커졌고요. 스크롤 휠하고 3에 또 사이드 버튼이 있었어요. 아래쪽을 누르게 해서 버튼이 활성화가 됐었는데요. 좀 달라진 거는 기존에 여기에 이쪽을 누르는 거하고 여기 안쪽을 누르는 거하고 차이. 그리고 요거는 전원을 껐을 때는 그냥 쑥 하고 들어가는데 햅틱, 그러니까 진동 반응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사이드 휠이 전 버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커졌다라기보다는 체감적으로 드는 게 디자인이 이제 3에서 돌출이 되어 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할 때도 엄지나 조금 더 편하게 사이드로 스크롤을 할 수가 있게 됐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사이드 휠은 이제 스크롤 할 때 뭐 인터넷 탭을 바꿀 때나 이렇게 여기 아니면은 긴 영상 편집을 할 때 되게 요긴하게 쓰이는데, 이번 4에서 바뀐 점은 소재가 많이 바뀌었어요. 전작은 실리콘이었다가 이번에는 플라스틱으로 바뀌었고, 클릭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레이어가 조금 바뀌었어요. 여기 이쪽이 전 버전은 이쪽이 실리콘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하얀색 도장된 부분이 여기 레이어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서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오염 쪽에 조금 세척을 나중에 이제 닦고 마우스를 청소할 때 조금 더 수월해졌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클리어 층이 하고 그리고 밑에 이제 도장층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은 두 개였다가 하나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에서는 조금 더 편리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 센서라든가 이런 거는 크게 차이가 없고 조금 더 막 쓰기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전원을 껐다가 이 상태에서 전원을 키면은 지금 연결이 안 돼 있다고 전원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를 눌렀을 때는 전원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맥킨토시를 갖고 와가지고 제가 연결을 할게요. 근데 맥북이 하나 있는데 요거 갖고 와가지고 연결을 하면은 햅틱 반응으로 방금 들어왔었습니다. 이렇게 맥동이 흐르는 듯한 그런 진동을 보여주고요. 사이드 휠은 소리가 안 납니다. 버튼을 누를 때는 이 정도 가까운 곳에서 들리지만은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굉장히 밖에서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굉장히 조용한 곳에서 어디서든지 나무 바닥이든 어지간한 바닥이면은 쓸 수 있는 센서인 걸로 알고 있어요. 클릭 소음이 굉장히 조용하고요. 가운데를 누를 때는 클릭을 할 때 이 정도의 소리가 납니다. 마그네틱의 느낌인데 마그네틱 휠이 돌아가는 느낌인데요. 그리고 사이드 버튼은 여기서 이제 옛날에는 여기 끝에를 눌렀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엄지가 모여져 가지고 이 상태로 꾹 들어가면 됩니다. 이 상태로 보시면은 꾹 들어가면 돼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기종을 전환을 하는 버튼은 바로 밑에 있습니다. 어떤 분이 MX 마스터 5쯤 오면은 기종 변환 버튼이 조금 위쪽으로 올라왔으면, 여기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왔으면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기존에 실리콘 재질이 적용된 것은 여기 사이드 바깥하고 바깥쪽 재질하고 여기 이제 안쪽에 있는 버튼, 액션 버튼이 적용된 부분이 실리콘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교체를 할 수 있을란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로지텍도 마찬가지지만은 어느 정도 소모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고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정신건강에 좀 좋지 않을까. 자세한 거는 다른 유튜버들을 봤을 때는 이제 그렇고, 저는 이 마우스는 18만원인데 휴대성으로 갖고 간다고 하시면은 애니웨어가 조금 더 좋은 편이고, 근데 만약에 이거를 들고 다녀야 되는데 모니터 하나로, 노트북 모니터 하나로 많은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요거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제 돈 재산입니다. <laughs> 어디 광고 받은 게 아니고 제 돈 주고 제가 산 그런 광고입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